안녕하세요 여러분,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라에서 쇼핑을 한번 해왔어요. 그러면 자라 하울 바로 시작할게요. Go go! 제가 첫 번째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신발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. 투박하면서도 앞에 디자인 부분이 좀 깔끔한 제품을 신어보고 싶었거든요. 가격도 오만 구천구백 원이어서 어, 되게 합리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보통 정 사이즈 이백사십을 신어주는데요. 제가 자라에 직접 가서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 삼십팔 사이즈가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. 보통은 삼십칠 사이즈가 이백사십인데 이제 좀 넉넉하게 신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치수 up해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. 착용감 자체는 굉장히 편하네요. 엄청 가볍지는 않고 살짝의 무게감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앞에 스트랩 부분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생각보다 얇아가지고 나중에 좀 끊어지면 어떡하지? 라는 <laughs> 걱정이 되게 만드는 그런 신발이었어요. 다른 룩에 입어봤을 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좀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신발 보여드릴게요. 요즘에 얇은 스니커즈가 다시 유행이잖아요. 얇고 아주 납작한 스타일의 스니커즈를 가져와 봤어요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삼십팔을 구매했고요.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. 짠! 이렇게 신어봤을 때 진짜 가볍고요. 신발을 안 신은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. 온라인에서 사이즈가 많이 없더라고요. 만약에 매장에서 발견하시면은 바로 신어보시고 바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해요. 그 다음 제품은 얘는 전면부에 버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제품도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. 삼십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제가 삼십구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참고로 얘도 굽이 칠 센티미터입니다. 근데 통굽이라서 막 그렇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삼십구 사이즈를 신어주니까 걷기에는 좀 불편하네요. <laughs> 너무 커서 좀 헐떡헐떡거리는 느낌? 그리고 제가 딱 이제 매장에 나가려고 했는데 딱 눈에 들어온 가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가방 바로 get해왔거든요. 원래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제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어요. 완전 득템이죠. 얘는 아예 품절돼서 나오지가 않더라고요. 요렇게 숄더백도 가능하고 딱 들기만 해도 너무 멋스러운 거 있죠. 그래서 자라에는 잘 찾아보면은 정말 싸면서도 괜찮은 소재의 그런 제품들이 꽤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매장에서 싹싹싹 잘 골라오시면 돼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